여러분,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일으키신 것이 가나의 혼인잔치라는 거 아시죠? 아, 혼인잔치는 인간의 축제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첫 번째 기적을 일으키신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어, 나중에 다시 오셔서도 예수님의 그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우리가 참여할 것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를 심판하러 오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 사실은 혼인잔치에 버금가는 그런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 가나의 혼인잔치로 시작하셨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는 정말 그 기쁨을 온전하게 우리에게 선사해 주실 거예요. 아, 이렇듯 혼인잔치가 참 아, 기쁘고 또 경건한 이유는요. 아, 두 사람이, 두 남녀가 자신의 인생을 걸고 상대방을 사랑하기로 어, 언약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언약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 계약이라는 단어랑 다른 단어입니다. 계약은 어떤 조건 하에서 약속을 하는 게 계약이라면 언약은 무조건적으로 상대방에게 헌신하는 것인데 단 하나의 조건이 있다면 그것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상대방을 최우선순위로 삼겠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언약의 개념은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서 유래된 것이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창세기 십일 장, 십이 장에 나오지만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약속이었는데 그 약속은, 약속의 조건이 딱 하나예요. 서로에게 최고의 헌신을 어, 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이 이런 미천한 인간과 언약 관계를 맺으신 이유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그래요. 사실 그 사랑을 우리가 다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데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증언하고 있죠. 하나님은, 어, 성경의 하나님은 우리와 이런 인간, 이런 깊은 사랑을 나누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또 우리가 무조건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가르치셔서 우리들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어, 바로 이 세례라고 하는 것 또는 이제 침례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지만 세례 또는 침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과 언약 관계 속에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을 공식적으로 선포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깨닫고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절실하다는 것을 필요하다는 걸 깨달을 때, 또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의 의미를 받아들이게 될 때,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 그분을 받아들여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었을 때, 그래서 이제 갓난아이가 마치 부모와 눈을 맞추는 것 같이 눈을 맞추면서 하나님의 품에 안겨서 젖을 섭취하며 성장하기 시작했을 때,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해서 새로운 생명이 막 시작되었을 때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속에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근데 이런 언약 관계에 들어가면 성경은 뭐라고 얘기냐면 마음으로 이것을 믿지만 입으로 시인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을 보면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성경은 마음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겉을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사무엘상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근데 우리 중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인됨과 그 심각성을 깨닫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사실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하나님이 아시고 우리가 각자가 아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마음속으로 믿었다고 해서 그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정말 믿었다면 이것을 입으로 고백하는 것이 다음 순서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내면에서 만들어진 이 소중한 이 결단을 사람들 앞에서 이것을 선언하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것이 초대교회에서부터 지금까지의 전통이에요. 그래서 세례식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일종의 결혼식과도 같은 것입니다. 어, 세례식이 사람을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세례가 사람을 구원하는 건 아닙니다. 어, 이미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라는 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이미 구원에 이르는 사람들이 그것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것. 그래서 공동체가 그것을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것. 그것이 세례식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뭐 결혼하는 사람이 결혼식장에서 처음으로 서로에게 사랑을 고백하나요? 이미 사랑한다고 고백했지만 결혼식장에서는 이제 우리가 사랑하는 것을 사람들에게 온 세상에 알리고 평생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세례식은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 구원받음을 세상 사람들에게 선언하는 시간이에요. 어, 이 세례식의 어, 그걸 조금 더 그 의미를 좀 살펴봅시다. 그 개인적 의미를 먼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어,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 이라고 하는 이, 이 놀라운 그 개념을 좀 더 들여다보면 사도 요한은 이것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주님이 내 안에 있게 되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되었다라고도 고백해요. 이거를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한 존재가 되었다라고도 어, 표현하고 있어요. 어, 로마서 육 장에서 이 표현을 잘 쓰고 있는데요. 세례 또는 침례라는 단어를 통해서 로마서 육 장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어, 로마서 육 장 삼 절 오 절을 한번 읽어보면 세례 또는 침례를 받아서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 된 우리는 우리는 모두 세례를 받아서 또는 침례를 받을 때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 알지 못합니까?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죽음을 죽어서 그와 연합한 사람이 되었으면 우리는 부활에 있어서도 또한 그와 연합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해요. 여기서 바울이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예수 안으로 침례를 받았다.
We were baptized into Christ 라고 이렇게 표현해요. 세례, 세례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물에 푹 잠긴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 이 βαπτίζω라고 하는 단어가 물에 푹 잠긴다. 그래서 마치 우리가 물에 푹 잠기듯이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바울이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와 함께 이렇게 연합되기 때문에 어, 그가 돌아가실 때 우리도 그와 함께 죽었고 그가 부활하실 때 우리가 그 안에서 연합하실 때 부활됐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님으로 받아들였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다. 우리가 그 안에 있게 되었다. 그분이 우리 안에 계시게 되었고 라고 선언하는 것이에요. 어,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자가 아니라 그 안, 그와 하나 된 존재가 되었다. 이게, 이게 기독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었다는 것은 그냥 내가 그를 믿어 이 정도가 아니라 그를 믿을 때 그 안에 내가 들어가서 그가 내 안에 들어와서 그와 연합한 존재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그렇게 죄를 쉽게 짓던 과거와 이제 같게 살 수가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이거는요, 우리의 도덕적 상태가 바뀌었다는 걸 뜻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갑자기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아주 신성한 거룩한 사람이 갑자기 돼버렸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거예요. 아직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은 모습이 있지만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신분을 바꿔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이렇게 달라진 존재로 여겨야 된다는 것이 로마서의 가르침이에요. 로마서 육 장 십일 절 같은데 여긴다라는 말이 나와요. 이런 것, 이렇게 변화된 것을 이렇게 여기는 게 이게 믿음의 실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변화시킨 것을 내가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이는 게 믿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일생은요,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 주신 일을 믿고, 그래서 우리 자신을 이제 더 이상 죄에 들이지 않고 죄에 굴복하지 말고 하나님께 드려서 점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에 이루어져가는 그 여정이 우리 크리스천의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고 뭐 죄 계속 똑같이 짓다가 죽으면 천당 간다. 아, 그게 기독교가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 변화된 존재로 신분을 가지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사는 거죠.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존재다, 그리스도와 연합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바울이 세례라는 단어 또는 침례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어, 물에 푹 잠기듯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푹 잠겨서 그리스도와 하나 돼서 연합되었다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이 단어를 쓰는 건데요. 어, 초대교회에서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이것을 어, 실제로 이 영적인 이런 변화를 이 침례를 통해서 어, 베풀었어요. 초대교회는 다 이렇게 물에 완전히 잠겼다가 나오는 침례를 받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어, 이런 침례를 하다가 어, 뭐 너무 박해가 많아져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고, 또 겨울이라든가 이런 때는 물에 들어갈 수 없어서, 그래서 이제 침례가 불가능해지니까 침례 대신에 나온 게 이제 어, 세례, 물 머리에다 물을 이렇게 떨어뜨리는 세례라는 어, 형식을 사용하였지만, 이건 그 물에 푹 잠기는 침례를 좀 약식화한 것이 세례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례식을 하냐 침례식을 하냐, 뭐 세례라고 부르냐 침례라고 부르냐, 사실 그건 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세례식 또는 침례식 뒤에 숨겨져 있는 고백과 선언이 중요한 것이죠. 그 고백과 신언, 그게 무엇입니까? 나는 이 세례식을 통해서 또는 침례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라는 것을 선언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새로운 신분을 가진 자가 되었습니다. 나는 나를 이처럼 사랑해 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 평생 그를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이 세례식 또는 침례식의 이제 백미, 가장 중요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세례의 또는 침례의 어떤 개인적인 고백이라고 말, 의미라고 말한다면, 근데 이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의미만 있는 게 아니고요, 공동체적인 의미도 있어요. 그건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때는 내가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결단한 것이지만, 그렇지만 그래서 어떤 면에서 굉장히 개인적으로 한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하나님의 관계가 변화돼서 이제 아들, 딸이 되었을 때 놀랍게도 그 그리스도 안에 또는 하나님 나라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개인적인 결단과 고백을 통해서 단순히 그분 안에 나 혼자만 속하게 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속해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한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그를 섬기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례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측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공동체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영적으로 고립된 존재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에 속해서 살아가는 걸 뜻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하나님의 가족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에 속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개념적으로만 그렇게 됐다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다양하고 독특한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여러 형제자매들과 가족이 된다는 것을 뜻해요. 아, 그러니까 기독교라고, 이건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라고 하는 어떤 제도적인 종교, 교회라는 어떤 조직에 속한다는 의미보다는 실제로 사랑하고 이끌어주고 보살펴주고 보호해주고 함께 싸우고 함께 꿈꾸는 그런 사람들의 공동체에 속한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날은 개인주의가 너무 팽배해져서 영성도 개인주의적인 영성이 있어요. 나 혼자 믿는다는 거죠. 또 교회도 공동체여야 되는데 이게 제도화돼 가지고 교회 자체도 조직이나 제도로 이렇게 돼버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신앙을 개인적으로 다 가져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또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들의 공동체, 만드셔서 그 가족들이 함께 세상 속에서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은 혼자 갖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함께 하는 것이 분명해요. 그러니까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이런 언약 공동체 안에 내가 들어갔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참 개인적인 결단이 분명히 중요한 것이지만 그와 함께 내가 공동체에 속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어떤 면에서 세례식이라고 하는 건 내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라는 고백이기도 하고 내 신앙생활을 평생 같이 할 수 있는 공동체를 찾았습니다 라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언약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 각 개인에게 보내주세요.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그 성령 안에서 함께 지어져가는 성전이 되어가요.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처럼. 이건 공동체적 성격. 이 두 가지가 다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그런 면에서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역동적인 것입니다. 어, 사실 이미 로마서 육 장에서 우리가 살펴봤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렇게 세례를 받은 자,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이제부터 자신을 과거와 다르게 여기고요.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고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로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죄에 빠져서 유혹에 빠져서 세상 방식으로 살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이제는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와 연합하게 돼서 이제 세례를 받았다. 이건, 이런 얘기는 이제 그 구원을 역동적으로 살아낸다는 것을 뜻해요. 실제적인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삶의 모든 부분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시작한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이런 변화는 사실은 세례식은 시작이죠. 그로 인해서 평생 일어나는 변화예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자라가는 겁니다. 예수를 점점점 더 알아가고 그 생명을 얻어서 더욱더 풍성한 곳에 이르는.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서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겠다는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구원을 얻고 그 다음에 구원이 점점점 자라나는 것이죠. 아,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을 받으면, 믿음으로 구원을 얻으면 그것으로 끝났다, 이미 구원은 완벽해졌다 라고 어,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좋은 고백이긴 해요. 왜냐하면 구원의 완전성을 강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것은 잘못하면 구원이 마치 끝난 것처럼 얘기해서 구원이 갖고 있는 역동적인 측면을 간과하는 측면도 있을 수 있어요. 예수님 믿어서 내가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이 시작됐다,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선언하는 것이고, 세례식은 그것을 바로 대표적으로 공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될 수 있겠죠. 그런 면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세례식을 백일잔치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게 돼요. 여러분, 백일잔치는 옛날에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면 영아, 영유아가 너무 많이 죽었잖아요. 근데 백 일 정도 살면 얘가 이제 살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기쁘게 잔치를 했어요. 이 아이가 이제 건강하게 잘 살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세례식은 그런 면에서는 제가 이제부터는 영적으로 자라갈 것입니다. 이제 새롭게 태어나서 이제부터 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라는 그런 확신을 갖고 하는 잔치, 아, 백일잔치라고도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당연히 백일잔치에는 혼자 하지 않죠? 그 아이가 태어날 수 있도록 도왔던 형제 자매들, 영적인 부모들, 이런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같이 기뻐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들이 모여서 이런 건강한 출발, 출, 출발을 기뻐하는 백일잔치. 그래서 세례식은 어떤 면에서는 결혼식 같기도 하고 또 백일잔치도 같기도 하고 그런 성격을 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 또 예수 그리스도가 하고 계시는 일에 내 인생도 또 이렇게 드리는, 인생을 드리는 삶, 이 모든 게요, 평생 할 일입니다. 평생 배워나가야 될 삶입니다. 지금까지 홀로 향방 없이 살았던 인생을 살았다면 이제 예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써내가려고 하는 그런 인생을 시작한 것입니다. 이런 우리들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큰 역사의 이야기의 한 부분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 그렇게 포함하고 싶어 하세요. 우리 이야기를 그분의 큰 이야기의 한 부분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첫걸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어요. 이런 삶을 살아가기 시작하는 첫걸음. 잘못된 방향으로 첫걸음을 내디면 훗날 이걸 되잡, 바로잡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나 만약에 이렇게 바른 방향을 향해서 건강하게 걸어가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사실은 멋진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먼저 자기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태어났는지 거듭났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분명히 확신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인격적인 존재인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 아, 이 축복을 누리십시오. 그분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분을 계속 배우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 즐거움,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기도하는 그 즐거움, 아, 이런 것들을 배우십시오. 뿐만 아니라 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공동체, 특별히 말씀과 기도의 공동체 속에서 살아가는 법들을 계속 배워나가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누는 증인의 삶을 살아가세요. 그리고 이렇게 살기로 한 삶을 공개적으로 사람들 앞에 공, 선언해서 그런 삶을 선명하게 살아가십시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을 얻어서 첫걸음을 이렇게 내딛는 우리 모두는 그분을 따라간다면 생명을 단순히 얻는 것을 넘어서서 세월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더욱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마지막으로 다시 생각해 볼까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누려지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하나님 나라 이야기 한 번 더 할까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 또 침례 세례, 그리스도 안, 이런 얘기를 좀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하고 싶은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었다라는 것이 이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됐잖아요. 그걸 다르게 말하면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같은 경우에는 어둠의 나라에서 그의 아들의 나라로 옮겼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 또 세례, 바울 같은 경우에는 로마서 육 장에서 그리스도 안으로 세례를 받는다, 그리스도와 연합했다, 그렇게도 쓰고요. 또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 in Christ 라고 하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이렇게. 여러분, 성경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일어난 놀라운 이 변화를 설명하기 위한 다양한 표현들을 쓰고 있어요. 고아에서 자녀가 되었다, 종에서 양자가 되었다, 팔려갔던 노예에서 어, 상속자가 되었다, 구속됐다, 창기 같은 존재에서 신부가 됐다, 이방인에서 하나님 나라 시민으로 변화됐다. 이 모든 것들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우리의 신분이 변화됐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례식은 이런 하나님 나라와 관련돼서, 그리스도와 관련돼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었다, 하나님과 특별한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다, 사람들과 공동체와 이런 것들을 사람들과 공동체 앞에서 선언하는 것이 세례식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이제부터 우리의 영적인 성장이 공식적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출발점을 가지고 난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출발점이에요. 이제부터 꾸준히 성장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앞에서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더욱더 알아가고 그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견디는 일이 필요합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됐지만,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됐지만, 우리 신분이 바뀌었지만 여전히 우리가 세상에 살던 그런 옛날 습관이 남아있어요. 우리 몸에. 이 습관들이 하나님을 닮는 습관으로 바뀌어 나가는 것. 그래서 점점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풍모가 막 나타나는 거 있잖아요. 이게 우리 인생의 의미예요. 왜 사냐? 예? 왜 우리가 사냐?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점점 변화된다는 거예요. 때때로 우리는 어려운 일을 만나고요. 머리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힘든 일도 겪어요. 그렇지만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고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일을 우리가 바라볼 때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다는 로마서 팔 장의 말씀처럼 그렇게 될 줄 우리가 믿고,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 나라로, 완전한 나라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인내하고 우리는 선한 열매를 맺어가는 것. 그게 우리 인생살이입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 어, 이런 삶을 이제 앞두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 것, 그분과 특별한 관계가 되었다는 것, 그 안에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좀 잘 정리해 놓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신분으로 바뀌었다라는 것을 잘 알게 되고, 물론 지금 이해하는 것은 아주 초보적인 이해이지만 이런 변화가 우리에게 일어났고 이제는 이런 변화된 사람답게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하는 것이 필요한 것인데, 그것이 바로 세례식이라고 말한다는 것이죠. 사실 이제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사는 삶이 남았습니다. 골방에서 내 마음속으로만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없어 보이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그 멋진 삶, 그 모험이 가득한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인생입니다.